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키티님께서 상담 감사합니다 윤병호 스타님 하고 남겨주셨어요. 자, 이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상담 별톡방에서 계속 갈 건데요. 우리 시소님의 종목 봐드릴게요. 야신 김동우 스타 앞으로 나이벡 14,000원에 10%입니다. 목표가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스타님.
아, 네. 지금 나이벡 14,000원에 10% 보유하고 계신데 사실 목표가를 제가 지정하기보다는 일단 이 종목에 대한 의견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물론 이 회사 자체의 어떤 기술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미국 특허라든지 뭐 이런 관련 기술들은 이렇게 보면은 바이오 관련주로 해서 좀 미래 성장 가치를 위한 그런 종목으로 보이긴 하지만요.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지금 2018년 4월, 5월 이때 굉장한 뭐 그런 테마로 인한 가격 급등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이후에 사실 실질적인 매출이나 그런 부분들은 발생을 하지를 못했고 여전히 지금 영업이익이라든지 순이익 부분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더군다나 매출 구성 자체가 치과용 골이식재가 거의 93%에 이르는 매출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바이오 관련된 뭐 기술적인 그런 실적으로 인한 그런 기술로 인한 그런 실적이 나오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필요하지 않나 보여지고요. 더군다나 진입하신 가격대가 14,000원대라면 상당 시간 보유를 많이 하셨고 또 가격대가 7,000원대 초반대까지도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미래 성장 가치를 놓고 투자하신 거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라면 지금 최근에 이렇게 급등 올라온 부분도 여러 가지 특허권이라든지 그런 테마에 의해서 올라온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다행스럽게 만약에 가격대가 12,000원대 이상 이렇게 올라와 준다면 물량 좀 줄여보시고 타 종목에 일단 먼저 실적 위주의 종목군으로 수익을 위한 그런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시 눌려진다면 또 언제까지 또 가격대가 하락할지 9,500원 또 심지어는 8,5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밀릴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런 우려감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를 단기 반등 시 어느 정도를 잘 하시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진입하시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